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함께하는 교과 해설 새벽 기도의 시간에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다섯째 날, 적을 물리치는 무기라는 제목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축복하셔서 하루가 시작되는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펼친 우리 모두에게 세상의 근심과 걱정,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도전과 위협들을 물리칠 수 있는 새 힘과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묵상에 앞서 다 함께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호흡할 수 있는 건강한 몸과 또 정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하 20장의 본문을 통하여 이 세상 그 누구에게라도 가질 수 있는 가장 훌륭한, 가장 최고의, 가장 강력한 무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밝히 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의 시간에 아무리 긴 본문일지라도 항상 성경 본문 전문을 반드시 읽고 시작하려고 늘 노력을 하는데요. 오늘의 본문 역대하 20장 1절로 30절은 분량이 너무나 길기 때문에 시간 제약상 어쩔 수 없이 오늘만 제가 전문을 읽지 않고 간략히 줄거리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유다를 다스리고 있을 때 인근 국가들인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라는 나라들이 연합전선을 형성하여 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급박한 상황을 전해들은 여호사밧은 그 상황을 두려워하며 어찌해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묻기로 결심하고 모든 백성들에게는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러자 전국의 백성들이 기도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기도자의 인파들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 새뜰에서 여호사밧 왕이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그 가운데 있던 레위 사람 야하시엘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왕과 백성들에게 대언합니다. 그 구절이 바로 15절인데요. 이 전쟁은 너의 전쟁이 아니라 나 여호와의 전쟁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를 올립니다. 그러자 고핫 자손과 고라 자손의 레위 사람들이 일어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찬양이 시작된 것이죠. 여호사밧은 후 찬양대를 조직하여 부대의 맨 앞에 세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찬양을 부르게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찬양대의 찬양이 울려 퍼지자 적진의 군사들이 서로 죽이기 시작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 마온 군인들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서로 죽이는 전쟁을 시작하더니 결국 한 명도 남지 않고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 브라가 골짜기를 오늘날까지 찬송의 골짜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교과는 보태고 말 것도 없이 역대하 20장 본문 자체를 통하여 너무나 강력하게 찬양이 우리 인생에서 날마다 대적하는 원수 사탄을 물리치는 최고의 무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찬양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다는 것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진군할 때에 여호와께 찬양하는 자들을 임명하였습니다. 역대하의 기자에 의하면 그들이 여호와의 거룩하심의 영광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행사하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찬양하는 순간 바로 개입되기 시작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결국 전쟁은 승리로 끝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일 위험한 순간은 교만할 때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만은 우리의 눈과 귀를 막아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또 듣지 못하게 만듭니다. 교만은 수많은 죄악 중 가장 치료 불가능한 치명적인 큰 죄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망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은 인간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달은 노래하는 자들로 하여금 찬양하며 진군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나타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통하여 그분의 상황을 역전시키는 힘을 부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라는 것을 늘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군인 부대 중에 군악대라고 하는 부대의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혹 생각하기에 한 명이라도 더 총을 쏘는 법을 잘 가르쳐서 최전방에 세워야지 무슨 군대가 또 무슨 군인이 나팔을 들고 북을 치며 전쟁터에서 노래를 하나, 이 얼마나 비상식적이고 비효율적인 방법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먼 옛날 이미 찬양의 힘을 인생의 가장 드라마틱하면서도 또 크리티컬 순간인 전쟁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겁니다. 이 세상에서 적을 물리치는 최고의 무기는 바로 찬양입니다. 김정은이 만들고 있는 대륙간 탄도 핵 미사일이 아니고 러시아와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 잠수함이나 항공모함이 아니라 바로 찬양이 이 세상의 그 어떤 모든 적을 다 물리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라고 역대하 20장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선지자와 왕 202쪽은 다음과 같이 부언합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군대 앞에 행하며 소리를 높여 승리에 대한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높이면서 원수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 나가는 모습은 특이한 전쟁 방법이었다. 이것이 그들의 군가였다. 그들은 성화의 미덕을 가지고 있었다. 만일 오늘날 우리가 지금보다 더 많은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우리의 희망과 용기와 믿음은 증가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내 삶에 용기와 희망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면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영감의 글은 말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칭찬해드리며 하나님께 집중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고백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나의 삶에 임하는 겁니다. 찬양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배를 모르는 이스라엘 역사의 최고의 명장이었던 다윗은 그가 쓴 시편 98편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찬양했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렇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우리에게 당부하였던 다윗. 다윗은 찬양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자녀는 찬양으로 매일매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의 입에는 어떤 언어가 있는가? 찬양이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불평과 불만과 원망과 비판과 염려의 언어들이 점령하고 있지는 않은가 스스로 우리 마음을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이 모든 부정적인 사단의 언어들을 우리가 다 버릴 때에 승리를 분명히 맛보게 될 겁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 찬양하고 감사하면 그 감사한 마음을 더욱더 깊이 하나님께 찬양 드릴 때에 우리의 상식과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기적은 쉬지 않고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눈앞이 캄캄하고 막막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사실 살면 살수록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를 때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은 그럴 때마다 꼭 기억해야 할 너무나 중요한 사실, 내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들, 시험들, 고난들, 이 모든 것들은 단순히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 문제는 동시에 하나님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시험을 당할 때 엎드려 기도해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듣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라. 너의 일은 너 자신의 문제만이 아니라 나의 문제이기도 하니 내가 너를 도와 이 상황을 분명히 헤쳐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여호사밧은 합심하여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단순한 위로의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그들이 직면한 전쟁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하는지 직접 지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 또 다른 한 가지 사실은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그 상황을 대처한다면 하나님께서도 나와 마찬가지로 그 상황을 동일하게 긴급하게 대처하며 즉시 행동하신다는 겁니다. 여호사밧은 리더로서 자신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잘 수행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 일원들을 격려하고 세우는 일이죠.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위로받고 작전 지시를 수령한 이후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위에 굳게 서 있는 자신의 모습으로 모두를 격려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20절에서 여호사밧이 한 이 말을 통해서 유대 백성들이 견고히 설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하루 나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믿음과 신뢰의 말들을 통해서 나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축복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브라가 골짜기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브라바 골짜기는 위기를 기회로 만든 축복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위기가 축복의 기회로 변하는 오늘의 삶이 브라가 골짜기에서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위기를 만날수록 인간의 연약함을 깊이 깨닫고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의 능력에 의지하는 것뿐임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인간은 위기를 통해 강해집니다. 그리스도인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하니 오늘 이 위기의 시간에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이 말씀과 약속에 대한 확신으로 브라가 골짜기의 찬송을 우리 모두 오늘 하루의 삶 속 일상에서도 울려 퍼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마무리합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자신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내 손안에 쥐어진 가장 강력한 무기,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최고의 무기, 찬양이라고 하는 무기를 품고 오늘도 세상의 모든 도전과 위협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